안녕하세요 여러분, 폭쉬와겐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State of the Game에서 다음 타이틀 업데이트는 에피소드 투 전에 출시할 거라고 하는군요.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는 플레이어들의 피드백을 토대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발진은 몇 가지 개선해야 할 사항에 대해 커뮤니티의 의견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몇 주 동안 몇 개의 주제를 만들어 다룰 거라고 하는군요. 제시될 몇 가지 주제들을 초점을 두고 피드백을 그룹화하여 쉽게 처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어 획득, endgame 알피지, 피브이피, 가방관리, 그리고 더. 각 주제들은 며칠 동안 오픈하여 피드백을 받을 예정이며 마지막 그리고 더에서는 주제에 맞지 않는 피드백을 다룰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생각하여 각 주제가 오픈하면 제안과 아이디어를 준비해달라고 합니다. 명심해야 할 것은 이 주제들이 다음 업데이트의 공식 주제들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 주제들이 리스트에 있다고 하더라도 다음 업데이트의 패치 노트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World Tier 오 오픈한 이후로 endgame looting 시스템은 커뮤니티 주요 주제였는데요. 디비전 투의 파밍 시스템은 아주 복잡하여 얻는 아이템에 원하는 특수효과를 얻기는 아주 힘듭니다. Endgame looting 시스템의 개선을 위해 몇 가지 질문을 만들어 봤다고 합니다. World Tier 오 looting 상황 어떤가요? 특정 아이템과 브랜드 세트는 어떻게 farming하시나요? 영웅 미션이나 raid를 어떤 보상을 위해 도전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찾고자 하는 아이템을 더 잘 얻을 수 있을까요? 자신의 캐릭터의 장비를 얻는 방법에 대한 좋은 예가 있습니까? 디비전 투의 기존 콘텐츠를 어떻게 사용하면 목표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까요? 목표는 아이디어를 모아 endgame을 잘 유지하고 콘텐츠 보상 및 아이템 획득에 동기부여하는 것입니다. 곧 looting 시스템에 대해 피드백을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정 세팅을 맞추기 위해 엄청난 farming 노동이 필요한 디비전 투에서 어떻게 바뀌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한번 피드백을 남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